대표님도 다치신 적은 없으세요?
어우, 저 보면 손도 날아가고, 어, 이빨도 빠지고.
아이고. 아,
여기도 임플란트를 하나 박아놓고 심지를 않은 지가 벌써 한 육 년 됐어요.
아, 그래요?
예.
요새 좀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도 좀 있나요?
잘 없어요. 힘들고 먼지 나고 최고 악조건이니까 와도 며칠 못하고 가죠.
대표님은 근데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 있었던 거예요?
어, 살아야 되니까. 우선 살아야 되니까. 선츠백.
스츠베요?
선츠백.
승츠베가 뭐예요?
이름, 이름.
아, <laughs>
외국인 선츠백. <laughs> 다 키르기스탄 애들이에요.
아, 그래요?
예, 부자예요, 얘네들. 거의 한 오백육십에서 육백만 원.
월급이요?
음. 우리나라하고 열 배 차이 난다 그러더라고요.
열 배예요?
예, 천백만 원. 펠리세이드 차 제공, 팀장들 다 렌트, 다 차 다 제공해 줍니다.
그래요?
그래도 가족들하고 놀러도 다니고 하고 그래 보내야지. 어느 정도 하면 우리 와이프가 제가 노가다 하는 줄은 아는데 철거 쪽 하는지는 이 유튜브 보고 알았다니까. 그 정도예요. 너 직원들은 그렇게 월급 많이 주면서 집에는 왜 그래 돈을 안 줘?
하고 싶으신 말씀 있을까요?
어, 엉영아, 뭐.
오른쪽 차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준비하고 계셨던 거예요? 지금 아침 네 시 반인데 원래 이때 출근하시나요?
예, 조금 늦었어요.
아, 늦으셨어요?
예, 예.
가족분들 다 주무시고 계신가요?
예, 와이프 딸.
아, 잠 잘 주무셨나요?
잠 누우면 자죠, 그냥.
<laughs> 어제 몇 시에 퇴근하신 거예요?
열 시 한 사십 분쯤에 집에 들어오면 돼요.
아, 진짜요?
예.
매일매일 이때 출퇴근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아,
철거하고 있는 최준혁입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어디로 가시나요?
현장 사무실로 갑니다. 이제 아침에, 예, 일산에 있는 현장 사무실로 갑니다.
아, 현장 사무실이요. 몇 군데 정도 둘러보시는 거예요? 현장을?
보통 저희가 이제 현장에 하루에 한 열 개에서 열, 한 다섯 개 있으니까 중요한 포인트만 다니고 있습니다.
하루에 열 개에서 열다섯 개씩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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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하시죠.
엄청 많네요. 어.
요 슈퍼에서 캔커피 하나 딱 먹고 가는 게 버릇처럼 돼갖고 커피 한 잔 먹어도 되나요?
네, 그럼요.
예.
네. <laughs> 여기 이제 아침에 루틴이신 거네요?
네, 하루 시간 중에 이 시간이 제일 좋아요. 겨울에 오면은 완전 까맣거든요.
아.
아무도 없어요, 여기. 한 십 분 이제 여기서 딱 출발하면 이제 치열하지 뭐.
<laughs> 이때 좀 무슨 생각하세요, 보통?
음. 되도록이면 아무 생각 안 하려고 그래요.
아.
아무 생각도 멍청하게 이래.
아.
그냥.
왜냐면 이제 일 시작하면 너무 생각이 많으니까.
예, 예. 현장 일은 변수가 너무 많아요. 이 현장 따라. 저희 말고도 다른 공정들이 들어와 있고 거기에 또 트러블이 생기고 수백 가지 일들이 생기니까 진짜 원형 탈모까지 왔었어요.
아.
여기 보시면 있잖아요.
아, 가운데.
예.
지금 이 일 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이십 년 되죠.
이십 년.
예, 이십 년 정도. 이십 년.
이십 년 내내 이렇게 매일매일 일하신 거네요?
아, 예, 명절 빼고 별로 쉬어본 적이 없습니다.
아, 엄청 치열하게 살아오셨네요.
그 아니면은 못 살아남으니까 못 살아남아요. 구만 팔천 원짜리부터 시작해가지고.
구만 팔천 원부터 시작해서 일당을 지금 어느 정도 돼요, 대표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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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구만 팔천 원보다 많이 받겠죠. <laughs>
<laughs>
사실 뭐 저희가 보통 이런 건물 철거나 대수선 같이 하는 업체는 보통 그것만 하거든요.
아,
그리고 또 일본 폐업하는 가게나 아파트 이런 인테리어 철거하는 분들은 또 그것만 하고, 그런데 저희는 대수선 철거, 멸실 완파 이런 건물 철거하고 인테리어 철거도 같이 하거든요.
아, 다 하시는 거예요?
예, 그 쉽게 말해서 뭐 오억짜리 현장부터 수주 금액이 오십만 원짜리 철거까지 한다.
네.
예, 그래 보시면 됩니다.
아,
저는, 저는 정말 일 안 가립니다. 오늘 현장 하나는 삼십칠만 원짜리 현장도 있습니다. 예, 예.
아, 금액 차이가 엄청나네요?
아, 그럼요. 그냥 일을 하는 거죠, 일. 예, 예.
음,
제가 이 일을 하, 하면서부터 애들 교육시키고, 이제 저는 딸 둘인데 다 키워가지고 이제 뭐 제가 돈 더 갈 일이 뭐가 있어요. 뭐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거죠, 그냥. 예.
음,
근데 애 합격하고 뭐 애 공부하고 할 때 단 한 번도 가본 적 없고, 졸업식도 가본 적 없고, 뭐 그냥 일만 했어요, 저는 그냥.
왜요?
예.
아, 이십 년 동안 계속.
예, 어, 가족 여행도 한번 가본 적도 없고, 가족 사진도 없어요. 같이 모일 수 있는 기회가 정말 뭐 쉬본 적이 없습니다.
이 일은 처음에 어떻게 하다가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대부분 현장 들어오는 분들이 뭐 비슷한 케이스 아닙니까, 그죠? 다른 일을 하다가 잘 안 돼서 인력사무소에 나가게 된 거죠. 인력사무소. 일당.
음, 우연치 않게 시작했던 일이 이렇게
예, 전혀 뭐 이런 쪽으로 이 일 하기 전에는 드라이브 한번 잡아본 적이 없습니다. 살기 위해서 이제 일당 한 거죠.
전반적으로 시장은 좀 어떤가요?
건축 철거는 사실 많이 죽은 게 사실이에요. 경기가 좀 많이 안 좋다 하시잖아요.
음.
그렇게 폐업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폐업성 업종들 이제 철거하는 거는 반대급부적으로 많이 늘었죠.
아.
건축 쪽은 죽고 그쪽으로 일이 몰리다 보니 경쟁이 치열해요. 서울 경기에 철거로만 봐서 등록된 업체가 이만 개예요. 이만 개.
<gasps>
한 매장에 뭐 한 열 개 업체가 막 견적 보러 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경쟁력 있는 업체만 살아남을 수 있다.
아. 그럼 대표님 회사의 좀 경쟁력은 좀 뭐라고 보면 좋을까요?
어, 첫째 이제 저희 직원들은 백 퍼센트 직영, 예, 예, 직영이고 모든 인프라가 많이 갖춰져 있다.
아, 다 직영이에요?
또 자체 폐기물 처리장도 운영을 하고, 사실 이만 개 정도 있는, 있지만 폐기물 처리장, 지-, 집하장까지 같이 보유하고 있는 철거업체는 없거든요. 우위에 서가 있을 수 있죠. 어, 똑같은 경우 못 이깁니다.
음, 그쵸.
예.
다 왔네요, 이제.
예, 다 왔습니다.
어.
지금 나갈 차, 다 우리 차거든. 저 끝에서 다 이제, 이제 준비하는 거죠.
아, 이 차들이 다,
예, 예.
방금 지나간 차도 다 그러면은.
예, 다 여기는 저 끝까지 다 우리 차입니다.
아, 그래요?
예.
차들이 다 올 때까지 여기서 다 모였다가 한번 보고.
예, 어느 정도 한번 보고 이제 좀 점, 점검을 하고.
음.
대표님은 이렇게 일찍 나오셔서 그럼 뭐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아침에 현장들이 많잖아요.
네.
체크할 거, 나갈 현장, 뭐 연장, 이거 미리 좀 체크를 해야죠.
아. 그래서 미리 나와가지고 먼저 이렇게 점검하시는 거예요?
예, 지금 체크하는 거. 예, 예.
아.
팀장님들 방이에요. 열아홉 명. 어제 야간 했다는 거 이제 야간 작업 종료.
네.
이제 야간 끝난 거예요. 이렇게 사진이 올라와요. 팀장.
좀 전에 끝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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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간 팀장들. 이러면 이제, 이제 작업 종료했다고 올라오는 거예요.
진짜 이십사 시간 굴러가는 거예요?
아, 예, 예, 그렇죠. 주야, 주야.
이렇게 온 인원들 보면서 바로바로 배치하시는 거예요?
예. 선츠백.
스츠베요?
선츠백.
승츠베가 뭐예요?
이름, 이름.
아, <laughs>
외국인 선츠백. <laughs> 다 키르키스탄 애들이에요.
아, 그래요?
예, 저는 딱 그냥 키르키스탄 애들. 어, 뭐, 제가 처음 시작할 때부터 알마즈 저, 아까 오야자하고 인연이 돼가지고 일이 조금 조금 커지면서 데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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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렇게 사람들은 그래서 친구들 키르키에서 오고.
왜 그, 네. 그럼 또 한국에 이제 또 돈 벌려고 다 오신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다 돈 벌고 부자예요, 얘네들. 알마즈 같이 연차가 좀 된 애들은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거의 한 오백육십에서 육백만 원.
응. 월급이요?
음. 그 밑에 연차들은 한 오백만 원 선, 최저가 사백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그러면 키르키스탄 그 물가 생각하면은
아, 이- 우리나라하고 열 배 차이 난다 그러더라고요.
열 배예요?
예, 그러니까 얘네들 가면 여기서 좀 힘들게 일해도 자기 나라에서는 집 있고 차도 좋은 걸, 그러니까 가족들을 부양하고 집 사고 차 사고 자기들 목표하는 집이 있대요.
아,
그 집이 이제 다 완공되면 자기 나라로 돌아가.
아, 그래요?
예, 예. 딱 목표가 집 짓는 거더라. 대부분 그렇더라.
아, 대가족이 또 많은가요?
아, 부인이 뭐 두 명, 세 명, 아들은 뭐 한 여섯 명, 일곱 명.
부인이 두세 명이요?
어, 이쪽 나라는 그렇더라고요. 현장직은 외국인 없으면 거의 뭐 힘들거든요. 특히 철거 같은 경우에는.
한국인들은 또 잘 안 하려고 하나요?
아, 어, 안 하고 위험하고 힘들고.
음, 철거가 좀 위험하죠.
아, 어, 뭐, 그 공정 중에는 뭐 제일 좀 위험한 요소가 많다고 봐야죠.
대표님도 다치신 적은 없으세요?
어, 저 보면 손도 날아가고, 어, 이빨도 빠지고
아이고. 아, 어쩌다가 그렇게 되신 거예요?
떨어져서 부딪힌 거고, 이거는 이제 그 그라인더라는 기계가 있어요.
네.
거기에 이제 손가락 잘린 거예요.
아이고, 언제 그렇게 되신 거예요?
이거는 한 십, 십, 한 오 년 됐고, 요거는 한 칠 년, 팔 년. 근데 이제 이걸 이빨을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하고. 저희 딸이 치과 간호사거든요.
아, 그니까 <laughs>
예, 딸이 치과 간호사예요. 근데도 이게, 아, 근데 이제 가면 어떻게 돼, 이게, 여기도 임플란트를 하나 박아놓고 심지를 않은 지가 벌써 한 육 년 됐어.
따님한테 받으셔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예. 철심만 박아놓고 이제 끼워야 되잖아요.
네.
그거 안 한 지 한 칠 년 됐어요. 박아만 놓고. 예, 그렇다니까. 예, 물론 뭐 시간 내면 되겠지만은, 예, 그래서 그냥 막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
일이 중요하시죠? 한국어 하실 수 있어요?
네, 네.
아, 키르기스탄? 키르기스
네, 안 돼, 이집트.
스마일.
이집트.
이집트. 이집트.
메리.
재밌어요?
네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뭐 하는 작업이에요, 여기?
분리해서 출근하는데 저희 페인트 작업 하러 갑니다.
아, 아, 필요한 장비들 다 가져가는 거군요.
예.
나 간다 현장.
예, 알겠습니다. 제가 나머지는 다 챙길게요.
음.
직원분들이 총 몇 분 계신 거예요?
외국인 칠십삼 집화장이 있어요. 거기까지 치면 한국 사람 사십이.
대표님, 저거 알아보시라는 거, 알, 알아보라는 거 워크샵.
어? 뭘 알아? 아니 그거는 나중에 이야기하고.
워크샵. 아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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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 얼마 일로 와봐. 얘가 나랑 오 년, 한 오 년 맞지?
아, 진짜요?
어, 얘가 이 외국인 오야지, 오야지. 내가 혼자 처음 시작할 때부터 같이 한 얘, 얘, 얘가 오 년
아, 아, 한국에 이제 처음에 어떻게 해서 오게 되신 거예요?
돈 벌러 왔지.
돈 벌러. 한국어 하실 줄 알잖아요.
예, 아는데 빨리 말해봐.
<laughs> 왜 못 알아듣는 척 하시는 거예요?
제 바로 밑에 천백만 원 펠리세이드 차 제공. 방금 성준이 걔 바로 밑에 걔가 구백만 원.
그래요?
팀장들 다 렌트 다 차 다 제공해 줍니다. 최저 오백오십. 새로 뭐 일을 배우고 싶다 하면 수습 삼 개월 사백오십.
다른 데 비해서 좀 높은 편이에요?
이게 월급은 저희가 좀 많이 주는 편이에요. 월급으로만 따지면.
확실히 좀 일이 힘들다 보니까.
쉽게 말하면 노가다잖아. 좀 어느 정도 되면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는 사람들이 이직률이 많아요. 또 현장에 저희가 철거하다 보면 고재라든지 이렇게 돈 되는 게 많아. 그런 거 하지 말라고 그냥 돈을 주는 거예요.
아, 집중하라고.
예, 또 그냥 생활이 빡빡하게 받아가는 돈이 빡빡하면 생각을 할까요? 그런 생각이 들지 않겠어요? 그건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저도 그랬으니까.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런 생각 하지 말고 차도 내가 줄게, 기름도 내가 넣어줄게, 다 줄 테니까 그냥 일만 해 라는 뜻이에요.
아, <laughs> 아.
예,
여기는 어떤 곳인가요?
예. 모텔인데 건물 전체를 이제 리뉴얼 공사 내
철거는 그러면 좀 배울 때 뭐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이제 완전 뭐 도면이나 뭐 구조나 이런 것까지 숙련하는 데는 몇 년이 걸리지만 기본적인 그 한, 한, 한 두세 달이면 웬만큼 합니다.
요새 좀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도 좀 있나요?
잘 없어요. 힘들고 먼지 나고 최고 악조건이니까 와도 며칠 못하고 가죠.
대표님은 근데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 있었던 거예요?
어, 살아야 되니까. 인생 살아야 되니까. 여기가 이제 녹선장이고 여기도 저희 현장이거든요.
음.
전체 다 올 리뉴얼 안
아, 회색이요?
이제 요것도 저희가 하는 요것도, 어, 요것도 하고.
아, 저 뒤에 저 파란색도.
네, 다 이제 공사 다 끝나고 이제 시공팀 들어갔고,
요렇게 하면은 각각 한 건당 어느 정도인 거예요?
요 건물 공사 금액이 팔천오백만 원 정도.
응.
저기는 일억 팔천.
지금 요렇게만 작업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된 건가요?
한 공정률로 치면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예.
저게 뭐 하는 작업이에요?
바닥을 깨는 작업. 그 위에 보일러를 얹어주고 이렇게 돼 있는 거를 깨면.
대표님은 그럼 매일매일 이렇게 다 현장들 다 돌아보시는 거네요?
예, 예, 예.
지금 이건 무슨 작업이에요?
이런 벽체들이 싹 다 나가는 거예요.
저 포크레인이 애초에 여기 어떻게 들어온 거예요?
아, 계단으로.
아, 계단으로 들어서 온 거예요?
예, 예. 저게 이제 철거 장비 중에 최고 소형 미니 굴삭기.
어떤 거 보세요?
폐기물 이제 반출을 어떻게 할까?
이게 전부가 다 폐기물이에요?
예, 예, 이게 다 폐기물.
그러면 이거 폐기물 처리하는 것도 어마어마하겠네요?
어마어마하죠. 공사비의 한 오십 퍼센트니까 이 폐기물 처리하는 비용만 거의 한 칠천만 원 나오는 거죠. 규제도 까다롭고, 근데 이 폐기물 집하장이 있기 때문에 사업체에 비해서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절감하죠.
아, 그래요?
그래서 경쟁력이 있는 겁니다.
아.
나중에는 이 벽체도 다 날아가는 거예요.
그럼 안에서 먼저 이렇게 뼈대를 다 낮추고, 어.
아, 한 다음에, 예, 그런 다음에 이 벽체가 이제 다 날아가요.
아.
나중에 이제 폐기물 풀 때는 대형 폐기물 차가 와서 또 로더라는 기계가 있어, 로더.
아.
예, 밥 먹으러 갈까?
아침 드시러 가는 거예요? 보통 메뉴 어떻게 고르세요?
예, 로, 메뉴 필요 없고 인근에 있는 식당에 무조건 갑니다.
<laughs>
아침에 연대는 저희는 메뉴 고를 그게 안 돼요.
<laughs>
지금 문 여는데도 잘 없거니와, 예, 문만 열면 무조건 들어간다.
아, 아침이라. 아.
아.
<laughs>
감사합니다. 어, 평소 하던 대로 해라.
뭐
어, 어.
제가 얼마나 예의 바르고.
평소 하던 대로 해라, 하던 대로. 우리 같이 쉬는 날 많은데 있나? 아, 진짜, 진짜 진심 팩트로 이야기해라, 팩트로. 어.
카메라 끄면 딱 팩트 얘기할게요. 카메라 끄면.
이제 어디로 가시나요?
강남 사무실로 갑니다.
아, 강남에도 사무실이 또 있어요?
예, 예. 이제 본사 사무실 고객들하고 오다 상담, 각종 이 철거에 관한 데이터, 프로그램 개발, 무천의 심장이라 할 수 있죠. 그 심장에서 피를 내려줘야 저희가 이제 움직이듯이 뭐, 뭐 그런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죠.
음, 음. 대표님, 이제야 아침 아홉 시네요?
예, 아홉 시, 아홉 시. <laughs> 예, 예, 예.
<laughs> 다른 분들 이제 일어날 때 지금.
저희는 이제 참 땀 흘리고 이제 막 몸이 풀려서 이제 열심히 이제 피크 타임이죠.
<laughs>
하루 중에 가성비가 최고 좋은 시간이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두 시간. 예.
아.
점심 먹고 나면 이제 몸이 나긋해지고 이제 좀 가성비가 안 나오죠.
지금은 회사 규모는 좀 어느 정도예요?
작년에 저희가 세금 신고한 게 한 팔십억 정도 됩니다. 그게 성장이라 표현하면 선장인 거고 열심히 살았죠.
나중에 그럼 좀 더 이루고 싶은 것도 있으신가요?
제가 빠져도 돌아갈 수 있는 회사를 만든 다음에 저는 고물상, 큰 고물상 그거 하나 한번 해보는 게 마지막 목표죠.
어.
그래도 가족들하고 놀러도 다니고 뭐 하고 그래 보내야지, 무덤에 갈 때까지 이렇게 살면 너무 이 좀 그렇잖아요.
그쵸.
어, 어느 정도 하면 우리 와이프가 제가 노가다 하는 줄은 아는데 철거 쪽 하는지는 이 유튜브 보고 알았다니까.
음.
그 정도예요. 예. 제가, 어, 제가 직원이 이렇게
진짜요?
약 일 킬로미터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많고 이런 정도 규모로 한다는 것 자체를 유튜브 보고 알았다니까.
분홍색 유도 주행하세요.
그 전까지는 어떻게 알고 계셨던 거예요?
그냥 노가다 하는 줄만 알았는데.
아, 진짜요?
예.
반응 어떠셨어요?
최소한 이 정도는 나한테 이야기해 줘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미안하다. 너 직원들은 그렇게 월급 많이 주면서 집에는 왜 그래 돈을 안 줘?
대표님 진짜 아내분께 돈 많이 안 주셨어요?
돈이 없어요. 어, 진짜 많이 준다는 한 사백만 원 줘본 적이 있어요.
음.
평균적으로 따지면 한 삼백, 이백.
저 아마 아내분께서 유튜브 보실 것 같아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을까요?
어, 은경아, 뭐 있는 데서 살아라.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어?
약 미터 앞, 양.
웃자겠노. 사랑한다. <laughs> 이것도 저희가 철거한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올 봄에 작업한 거예요.
아, 강남에도 작업을 많이 하셨군요.
네, 지금 저기 올라가고 있는 건물 있죠?
네.
저것도 저희가 철거한 거예요. 여기 진짜 많이 해서 작년에 여기 이 부근에서만 삼십 개 했어요.
와.
삼십 개.
에이. 아, 여기네요?
여기가 이제 여러 가지 프로그램 철거에 관한 자료들 다 취합해서 프로그램화하고 정형화해가지고 하는 거점이죠.
에이아이 활용해가지고 그동안 철거 현장들별로 금액이랑 최저가 분석해가지고 가견적을 쉽게 받을 수 있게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고요. 한 수천 건 정도 좀 철거를 진행했거든요. 내용 바탕으로 현장별로 분석해서 데이터를 쌓아놓은 겁니다.
음, 음.
그걸 기반으로 이제 만든 거고, 바닥비, 천장비, 벽체비 삼십 초 만에 받아볼 수 있게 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이사님, 그럼 원래는 이렇게 견적을 내주는 게 없었던 거예요?
예, 원래는 이런 거는 저희, 저희가 배우고 지금 할 때는 이런 거는 생각도 못했고 아예 접근 시도조차 한 데가 없죠.
아,
개발하시는 분들이 여러 가지 종류들을 다 일일이 분석해가지고 합리적인 가격 또, 또 최저가 요걸 딱 분석해서 고객들한테 제시를 하죠. 그래서 전에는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런 좀 그런 불편한 없이 딱 데이터로, 이런 데이터로 기반해서 얼마입니다.
아.
깔끔하고 신뢰성도 높고 하죠. 그러니까 이런, 음, 어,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도 이런 서비스는 다른 데 없는 거예요?
전혀 없습니다.
아, 진짜요?
예. 예.
저희가 이 현장들을 마케팅 해주시는 마케터분들이 백 분 넘게 계신데 온라인이나 아니면 오프라인 통해서 철거 현장들을 마케팅 해주시면은 거의 그에 따라서 이제 수수료 같은 걸 정산 받으실 수 있거든요. 그런 프로그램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근무하지 않더라도 직접 이렇게 홍보를 해주시고 수수료를 가져가실 수 있는 구조라는 거죠?
네, 그렇죠. 부업으로 그렇게 많이들 하시. 철거가 금액이 크다 보니까 뭐 이분도 보면은 천육백, 이천백만 원 뭐 이렇게 철거 금액이 성사가 되시거든요. 건당 받을 수 있는 수수료가 굉장히 커가지고 매력적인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촬영해보니까 어떠셨어요?
아, 기분 좋았습니다. 제가 뭐 이런 촬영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전해주고 싶은 말씀 있을까요?
말할 자격이나 있는 사람인지 모르죠. 하여튼 열심히 하면 뭐 뭐든지 잘 될 수 있다. 열심히 치열하게 살아야 된다 생각합니다.
누구나 고통은 있다. 네.
음.
민지야, 혜지야, 은경아, 사랑한다.
<laughs>